사고는 인공 수초섬을 떠내려가지 않도록 결박하려다 발생했습니다. 이 수초섬을 담당하던 주무관은 현재 실종 상태인데요. 아내와 함께 출산 휴가 중이었는데 오늘 일을 하러 나왔다가 이렇게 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것은 오늘 오전 열한 시쯤. 당시 춘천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엿새 동안 이어진 집중호우로 소양강 댐까지 방류하고 있어 의암호 물살은 상당히 거셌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그분이 내려갈 때도 여기까지는 더뎌요. 여기서 삽시간에 지나갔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의암호 수질 개선을 위해 정화식물을 심어놓은 인공 수초섬이 댐을 향해 떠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춘천시 환경선과 민간업체 고무보트 그리고 경찰선은 거센 물살을 헤치고 수초섬을 붙잡느라 안간힘을 썼습니다. 심지어 담당 주무관은 어제부터 출산 휴가 중이었는데도 현장에 나갔고 환경선과 보트로 정박이 안 되자 경찰에 신고까지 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춘천시가 배포한 시간대별 사고 현황을 보면 오전 열 시 사십오 분 담당 주무관은 담당 계장에게 수초섬이 떠내려간다고 보고했고 계장은 출동하지 말고 떠내려가게 두라고 지시했다고 돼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뒤인 열 시 오십팔 분 춘천시에 소속된 기간제 공무원 다섯 명을 태운 환경선은 출동했고 이들은 이십 분 동안 삼 킬로미터가량 수초섬을 따라가며 작업을 하겠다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이 분 뒤인 열한 시 이십오 분에야 급류가 강하다며 철수 명령을 내리고 철수 과정에서 경찰선이 침몰해 결국 배 세 척이 모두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